어제 뭐 뉴스를 보면서 제가 그 뭐 어느 쪽을 지지하는가에 상관없이 참 마음속에 걱정이 많이 앞서는 그런 하루였던 것 같아요. 걱정이 많이 앞서요. 나라가 왜 이렇게 됐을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고, 아, 이렇게 어떻게 두 쪽이 나서 이렇게 아, 아, 걱정스럽게 예, 이렇게 만들어질까라는 그런 생각이 많이 들어서 참 마음이 착잡한 그런 날이었어요. 걱정스럽기도 하고 어떻게 될 것인가라는, 예, 하나가 돼도 모자랄 조그만 나라에서 이런 상황이 돼서 참으로 안타까운데, 아, 이런 평안한 그런 시간, 하나 되어지는 그러한 때를 위해서 하나님 앞에 기도해야 되지 않을까라는 그런 마음 한번 예, 가져봤습니다. 기도 한번 해주시길 바라고요. 아, 오늘 에, 밤부터 어, 비 오고 눈이 온다고 그렇게 에, 그 뉴스가 많이 났습니다. 뭐 수요일까지 온다고 그러니까 상당히 많이 온, 온다고 하여간 예보가 났습니다. 어, 비가 그리고 내리고 어, 눈이 내리면 어, 나뭇가지에 눈이 막 쌓이게 되어지면 나무가 아, 처렁처렁 아이간 그 많이 휘어집니다. 눈이 쌓이는데 휘어질, 휘어지지 않을 나무가 세상에 있을까요? 바람 부는데 흔들리지 않는 나무가 세상에 있을까요? 저는 아직 그런 나무 보지를 못했어요. 예, 눈이 많이 와서 어, 가시에 많이 쌓이는데 휘어지지 않고 전혀 전혀 끄떡없는 그런 나무 보지 못했고요. 바람이 부는데 흔들리지 않고 그냥 그냥 서 있는 그런 꼿꼿이 서 있는 그런 나무 보지를 못했습니다. 우리 우리 동해안 쪽에 우리 옆에 있는 소나무 같은 경우도 다 이 바닷가 쪽으로 다 자세히 보게 되었으면 다 바닷가 쪽으로 누웠어요. 네, 여러분 보셨나요? 예, 나무들 보면 아, 바람이 하도 오랜 시간 동안 부르니까 흔들리고 그 큰 나무들도요 흔들려서 항상 이쪽으로 부르니까 바닷가 쪽으로 한쪽으로 다 좀 비스듬히 누워있는 그런 상태로 지금 자라고 있는 그런 모습을 봅니다. 바람 부는데 장사가 없습니다. 바람 부는데 아무리 굵은 나무도 흔들리지 않고요, 꼿꼿이 서 있는 나무 세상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오늘 그에 대한 말씀을 여러분에게 좀 드리기를 원합니다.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베드로전서입니다. 아, 언제 기록되어진, 되어졌는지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모릅니다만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 보시면 에이디 육십사 년에서 육십오 년 정도에 기록되었을 것이다라고 추정을 합니다. 음, 이건 확실하게 몰라요. 그래서 성경을 연구하는 분들마다 몇 년씩의 차이는 나게 되어지는데, 하여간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아마 여러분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조금 다를 수도 있어요. 하여간 제 추정이니까, 아, 제가 가지고 있는 성경에는 에이디 육십사 년 내지는 육십오 년에 기록되었을 것이다라고 그렇게 어, 기록해 놨습니다.
육십사 년 칠월에 로마 대화재가 일어난 그런 사건이고요. 그리고 그 이후에 대대적인 박해가 일어나는 그러한 역사의 흐름으로 진행이 되어지는 그런 모습인데요. 사실 뭐, 어, 로마 화재 사건 이전에도 하여간 많은 어려움을, 초대교회 성도들이 많은 어려움을 당하고요, 핍박을 당하고요, 고난을 당한 그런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베드로 전서하게 되어지면 고난이라는 단어가 먼저 떠오르잖아요. 고난의, 이 고난의, 고난 앞에 직면해 있던 성도들에게 힘과 위로와 또한 용기를 주기 위해서 기록한 성경 베드로전서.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려운 위기의 상황 속에 고난의 현장 한가운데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지금 살고 있지만, 그래도 하나님 앞에 힘을 내서 하나님 앞에 커다란 용기를 내서 이 어려움 이겨나가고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 승리하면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영광스러운 하나님의 거룩한 은총을 주실 것이니까 함께 이 어려움 힘내서 잘 극복해 나가십시다라는 그런 내용을 기록하기 위해서 기록된 성경이 베드로전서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이 베드로전서는 고난 한가운데 있는 성도들에게 쓰여진 성경이에요. 굴하지 말고 어렵다고, 위기라고, 고난이 내게 찾아왔다고 어, 쓰러지거나 넘어지지 말고 예수님을 믿는 것을 포기하지 말고 어, 믿음 안에 단단히 서서 하나님 앞에 한 걸음 한 걸음 묵묵히 걸어나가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십시다라는 그런 말씀을 전달하기 위해서 이 베드로전서가 기록이 되어졌다라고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다시 한번 돌아와서요. 여러분, 우리, 저도 마찬가지지만 신앙생활 잘하고 싶잖아요. 하나님 앞에 흔들림 없이 하나님을 찬송하고 하나님 앞에 감사하고 날마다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하나님의 평강 가운데 하나님 앞에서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며 헌신하며 내 마음속에 하나님 섬긴다는 것 때문에 기쁨이 넘쳐나며 감사가 넘쳐나는 그런 모습으로 하나님을 섬기고 싶어요. 전 그래요. 여러분도 그렇잖아요. 하나님을 섬기면, 하나님을 믿고 예수님 믿으면 좀 마음속에 기쁨이 넘쳐나고 하나님 앞에 감사가 넘쳐나며 하나님 앞에 늘 기쁜 마음으로 주님을 섬기는 그런 사람이 되어지고 싶은 것, 이게 당연한 그런 모습이 아니겠는가라는 겁니다. 그런데 이건 사실 예수님 믿는 저와 여러분의 입장에서 보게 되어지면 희망사항이에요. 희망사항이에요. 예. 우리 흔히 여러분, 여러분들 우리, 우리끼리는 예수님 믿으면 뭐 하나님 앞에 하나님 평강 주십니다. 하나님 내게 기쁨 주셔서 하나님 앞에 늘 감사하게 하십니다. 예수님 한번 믿어보십시오라고 전도하기도 하고요. 막 그렇게 우리, 우리, 우리가 그렇게 이야기하지만 사실 여러분 신앙생활 하다 보게 되었으면 사실, 사실 어쩌면 그런 건 우리도 희망사항이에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전도하면서 예수님 믿으면 좋아요, 예수님 믿으면 기쁨이 넘치고 감사가 넘쳐요라고 그런 이야기하면서 전도하지만 사실 내 자신부터도 그렇게 살지 못하는 걸, 내 자신부터 하나님 앞에 기쁨이 넘치며 감사가 넘치며 충만한 은혜 가운데 열정적으로 주님을 섬기며 어떤 일이 있어도 내가 후회하지 아니하고요 늘 하나님 앞에서 그렇게 주님을 섬기면 좋은데 그러지 못한 걸요. 내 자신부터 그러지 못한 모습이 너무나 많이 있는 걸요. 우리부터가 그런 상황 속에 살고 있는 것 같아요. 삼백육십구 장 찬양, 우리 좀 전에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찬양했습니다만 일 절 이렇게 시작해요. 죄짐 맡은 우리 구주 어찌 좋은 친구인지. 근데 이 절 보시면 시험 걱정 모든 괴로움 없는 사람 누군가. 삼 절은 근심 걱정 무거운 짐 아니신 자 누군가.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지금 부르고 있는 거예요. 예수님 안 믿는 사람들에게 지금 뭐 이건 뭘 하는 게 아닌 게 아니라 우리끼리 찬송가 만들어서 지금 우리가 부르고 있는 거예요. 근데 세상 근심 없는 사람 없고 근심 걱정 없는 사람이 세상에 어디 있느냐라고 우리가 그렇게 부르고 있잖아요. 예수님 믿지만 하나님 섬기지만 교회 생활하지만 나도 하나님 잘 섬기고 항상 평강에 평강이 넘치며 감사가 넘치며 은혜가 넘쳐서 사람들에게 항상 좋은 얼굴 보여주고 싶고요. 내 마음속에는 시기와 미움이 없고 항상 사랑이 넘치는 모습으로 모든 사람을 포용하며 그렇게 삶을 살고 싶지만 안 돼요. 전 솔직히 안 되는 것 같아요. 여러분 되는지 모르겠지만 제가 목사지만 안 돼요. 생각해보면 난, 난 그렇게 하나님을 섬기고 싶은데 왜 안 될까? 나 하나님 그렇게 섬기고 싶은데 왜 안 될까? 물론 뭐 우리 마음속에 하나님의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의 은혜가 넘치면 돼요. 예? 예. 제가 이런 말씀 차원에서 오늘 드리고자 하는 말씀이 아니라 하나님으로 하나님으로 내 마음속에 가득 채우면 그렇게 돼요. 예? 이거 분명히 여러분의 말씀드리지만 성령이 충만하면 하나님으로 내 마음속에 충만하게 채우면 그렇게 살아갈 수 있어. 그런데 문제는 우리의 마음속에 항상 일 년 삼백육십오 일 성령 충만할, 충만하지 못한다는 데 문제가 생기는 거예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하나님의 은혜가 하나님으로 우리 마음속에서 온전히 넘쳐서 나를 온전히 지배해서 성령이 충만한 상태가 되어지면 충분히 우리가 그렇게 살아갈 수 있는데 삼백육십오 일 성령 충만하게 살아가는 사람이 얼마나 될까요? 성령이 우리 마음속에 충만하다가도 한순간 사라져서 그래 다시 한번 우리는 나락으로 떨어지는 경험들을 우리는 수도 없이 하면서 삶을 살고 있잖아요. 성령 충만하면 예수님 잘 믿고 성령으로 하나님으로 채우면 충분히 되어줄 수 있다라는 전제를 여러분에게 먼저 드리고, 제가 이런 말씀 드리면 아이 목사님 성령으로 충만하면 다 되는데요 라고 혹시 <laughs> 말씀하실 분이 계실까 봐 성령 충만하면 됩니다. 이거 먼저 전제를 깔고 제가 말씀을 드려요. 근데 성령 충만하다가도 예수님 잘 믿다가도 위기가 찾아와요. 그러면 우리 다시 한번 정상에 섰다가 밑으로 추락하는 그런 경우들을 우리 수도 없이 경험을 하게 되어져요. 하나님 잘 섬기고 싶은데 삶이 우리를 그냥 놔두질 않습니다. 하나님 잘 믿고 싶은데 예수님 잘 믿고 하나님 앞에 나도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 내가 어디 가서도 어디 가서도 나 하나님 이렇게 섬기면 나 예수님 이렇게 믿습니다라고 자랑스럽게 그렇게 내, 내 자신을 내놓고 싶은데 세상이 나를 그렇게 내버려 두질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세상의 고난이, 세상의 이 문제점들이, 내 삶 앞에 다가오는 어려움들이 나를 그렇게 만들어 놓지 않아요. 나를 그렇게 내버려 두지 않아요. 예. 그래서 우리는 흔들려요. 바람 부는데, 아직 처음, 처음에 제가 말씀드렸습니다만, 바람 부는데 흔들리지 않는 나무 세상에 보셨습니까? 동해바다에 파도가 치는데 거기에 떠 있는 배가 파도 치는데 흔들리지 않는, 울렁거리지 않는 배 여러분 보셨습니까? 우리 예수님 믿는 사람들이 간간히 위선적인 모습을 지니고 있을 수 있어요. 우리 흔히 이제 은혜 생활 잘하는 사람일수록 항상 좋아야 된다니까, 항상 은혜스러워야 된다니까, 감사해야 하고 마음속에 평강이 넘치고 기쁨이 넘쳐야 된다니까. 그래서 아, 그래야 하나님 잘 섬기는 사람이 그러니까 사람들 앞에서는 항상 좋아요. 예. 다 하나님 은혜 받았습니다. 하나님 섬기는 거 너무나 좋습니다. 우리 모일 때는, 교회에서 교회 생활할 때는 너무나 좋은 사람들, 너무나 하나님의 은혜가 너무나 많이 넘쳐. 그래서 내 마음속에는 전혀 뭐 흔들림도 없는, 걱정도 근심이 없는, 다 믿음으로 이겨나가는 사람인 것처럼 우리끼리 만났을 때 너무나 그렇게 하나님의 은혜가 충만한 그런 모습으로 살아가는 것처럼 우리가 행동해요. 내 표정도 그렇고 내 행동도 그렇고 사실은 속에서는 썩어 문드러지고 있으면서 내 속에서는 상처 때문에, 내 속에서는 아픔 때문에, 내가 주체할 수 없는 어떤 그런 아픔 때문에, 나도 어쩔 수 없는 그런 위기 속에서 흔들리고요 주저앉고 싶은 그런 마음이 굴뚝 같은 그런 상황이어도 교회 나오면 다 하나님의 은혜 받고 하나님 잘 섬기면 그래야 된다니까 나도 그렇게 얼굴 표정하면서 그렇게 살아가요. 이런 사람 많습니다. 저도 그렇게 봤기 때문에 알아요. 이런 사람 많습니다. 교회 나와서는 하나님 앞에 너무나 은혜스럽게 잘 섬기는 그런 사람인 것처럼 이야기도 하고 간증도 하고 사람들에게 자랑도 하지만 속에 속에서는 하나도 그렇지 못한 속 썩고 문드러지는 사람들 의외로 많이 있습니다. 바람 부는데 흔들리지 않는 나무 세상에 있어요. 파도 치는데 위태롭게 흔들리지 않는 새 배, 그 배 세상에 여러분 보셨습니까?
당연한 거예요. 전 여러분이 당연하다고 생각이 여러분에게 말씀드리고 싶어요. 당연한 거예요. 바람 불면 흔들리고 파도 치면 배 흔들리는 거 당연한 겁니다. 안 그런 척하지만 당연한 거예요. 성경 보시면 엘리야라는 사람, 성경에 모세와 더불어 두 사람을 꼽으라 그러면 엘리야 같은 사람을 꼽는 사람이 많습니다. 구약 성경 속에 기라성 같은 하나님의 사람들이 등장하는데 그 중에서도 두 사람만 꼽으라면 모세와 엘리야를 꼽는 사람들이 상당히 많이 있습니다. 엘리야, 하나님 앞에 기도해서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들을 다 물리치고요, 당당히 하늘에서 불을 끌어내서 하나님의 능력을 덧입어서 그들을 물리쳤던 하나님의 위대한 선지자였습니다. 그런데 이세벨이, 아합 왕이 자기를 죽이겠다고 군사를 풀어서 추적하는 그 모습을 보면서 도망치기 시작해요. 사막 한가운데 로뎀나무라는 그 그늘, 너무나 힘든 떼역 밑에 도망가다가 그 그늘 밑에 주저앉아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 앞에 이런 기도를 드리며, 하나님, 나 살기 싫습니다. 나 차라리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이렇게 살아가 뭐합니까? 하나님, 나 이렇게 살아가서 뭐예요? 저 아합과 이세벨은 내가 하나님의, 하나님의 명령을 따라서 하나님의 능력을 행했다는 것 때문에 지금 저렇게 나를 쫓아와서 나를 죽이겠다고 나를 쫓아오는데 나는 도망해서 아무도 없는 아무도 없는 이 사막 한가운데서 이, 이 로뎀나무 밑에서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있는 내 모습을 보니까 너무나 너무나 처량하고 너무나 불쌍한 거예요. 하나님, 나 이렇게 사느니 차라리 죽는 것이 낫지 않아요. 하나님, 나 차라리 여기서 죽여주세요. 라고 하나님 앞에 항변하고 하나님 앞에 그렇게 자기의 속마음을 드러내게 되었습니다. 천하의 엘리야가, 천하의 엘리야가 바람 부르니까 흔들리기 시작해요. 내가 뭡니까 하나님? 나 하나님 이랬는데요. 하나님의 능력을 통해서 하나님의 하늘에서 불이 내려서 하나님 앞에 당당히 승리한 하나님의 사람인데요. 팔백오십 명의 이방 선지자를 내가 당당히 하나님의 능력으로 물리친 사람인데요. 지금 하나님 내 꼴이 내 꼴 한번 보십시오. 하나님, 저 이세벨이 나를 죽이겠다라고 쫓아오는 이 상황 속에서 이렇게 도망치며 이렇게 사막 한가운데서 이렇게 힘들게 살아, 살아가서 이게 내, 내 꼴이 지금 뭡니까? 하나님, 차라리 사는 것보다도 죽는 것이 낫겠습니다. 바람 부는데 천하의 엘리야라도 뭐 방법이 있어요. 바람 불면 흔들리잖아요. 바람 불면 흔들려요. 파도 치면 흔들려요. 우리 성경에서 고난하게 되어진 고난을 잘 이겨냈다라고 이야기하는 사람이 누구예요? 욥. 욥기서에 나오는 욥.
모든 재산을 다 잃어버리고 모든 모든 자녀들을 한순간에 다 잃어버렸던, 그러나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 앞에 승리한 사람, 하나님 앞에 복을 더 받아냈던 사람이라고, 인내의 표본이라고 그렇게 우리가 추켜 세우는 사람 욥. 근데 성경 보시면 욥이 그렇게 성공하지는 못했어요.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내가 하나님 앞에 정의로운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 앞에 죄를 짓는 것이 아니, 죄를 짓는, 지으며 잘못된 사람이 아닌데, 성경에도 당대에 이 사람은 의인이었다라고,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이었다라고 이야기하고요. 욥 스스로도 나는 하나님 앞에 죄, 죄를 지으며 삶을, 살, 삶을 살았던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 앞에 의롭게 정의롭게 삶을 살던 사람이었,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한순간에 모든 것을 잃어버리는 이런 상황이 되니까 하나님, 하나님 앞에 잘못된 것이 없는데요. 하나님, 왜 하나님 내게 이런 어려움을 주시나요? 라고 나의 내 자신의 의로움을 하나님 앞에 내세우기 시작하면서, 하나님 혹시 하나님 뭔가 정의롭지 못하시는 것 아니십니까? 나는 이렇게 하나님 앞에 죄를 지, 짓지 않았는데 이렇게 내게 어려움 주시는 하나님, 하나님이 하나님 마음이 좀 이상한 것 아니에요? 하나님, 하나님 잘못하신 것 아닙니까? 나는 이렇게 정의로운 사람, 의로운 사람인데 하나님 왜 나를 이렇게 어려움 당하게 만드느냐고 성경 욥기서를 읽어보시면 뜻이, 그 뉘앙스가 하나님 원망하는 것 같은, 하나님 왜 이러십니까? 라고, 나는 정의로운데, 나는 의로운데 왜 의로운 내게 이런 어려움 주시냐고 하나님 앞에 은근히 원망하고 하나님 앞에 도전하는 것 같은 그런 표현들을 욥의 입에서 나오게 되어져요. 우리가 생각하는 욥 천하의 고난 앞에서 잘 인내했던 욥이라고 우리가 추켜 세우지만 성경 보시면 욥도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천하의 믿음을 가졌던, 고난을 잘 이겨냈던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우리가, 그리고 우리가 떠받드는 그런 욥도 이 흔들, 이 바람 앞에서는 흔들리는 모습을 보게 되어져요. 이스라엘의 가장 위대한 왕이었던 성군이라고 이야기하는 다윗, 시편을 기록하고요. 성경 읽어보시면 다윗의 길로 갔다는 얘기는 하나님 잘 섬기는 길로 갔다는 얘기를 그런 표현으로, 그런 문구로 아예 만들어 놨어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왕들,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들을 가리켜서 다윗의 길로 갔다라고, 다윗의 길을 걸었다라고 그렇게 표현할 정도로 하나님을 잘 섬기는 사람의 기본으로, 모델로 다윗을 정해놓은 그런 성경 구절이 상당히 많이 있어요. 그래서 우리는 다윗을 성군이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었던 성군이었던 다윗. 그런데 시편 읽어보시게 되어지면 삶의 고난이 찾아와요.
사울에게 쫓기고, 그리고 아들 압살롬 군대에게 쫓기고, 그래서 그 가운데서 자기를 공격하며 자기를 시기하고 미워하고 자기를 질투하고 공격하는 수많은 사람들의 공격을 받으면서 시편 읽어보시면서 요즘, 요즘 저 같은 경우, 여러분, 저, 여러분 같은 경우 입에 담지도 못할 저주와 악담을 그들에게 퍼붓는 그런 내용의 시편 읽어보시면 상당히 많이 있어요. 다윗의 입에서 저놈들 다 죽여버리라고, 다 죽이라고, 죽였으면 좋겠다고. 예. 천하의 다윗도 성경에서 성군이라고 이야기하고요, 다윗의 길로 걸어갔다라고 이야기하면서 하나님을 잘 섬겼던 사람이라고 추켜 세우는 다윗도 입에서 어려움 당하니까 입에서 자기를 공격하는 사람들 향해서 악담을 퍼붓고요, 저주를 퍼부었던 것이 다윗이었습니다. 바람 부는데 다윗이라고 어쩜 뭐, 뭐 흔들리지 않을 장사가 있나요? 바람 불면 흔들리잖아요. 바람 불면 흔들려요. 신앙생활하면서 나 하나님 잘 믿습니다, 나 예수님 잘 믿어요 라고 이야기하는 분들 어려움 당하면, 흔들리면 이상하게 생각하지 마십시오. 내가 왜 이럴까? 흔들리지 말아야 되는데 바람 부는 나 꼿꼿이 있어야 되는데 내가 왜 이렇게 흔들리지? 아니, 바람 부는데 흔들리는 건 너무나 당연한 것 아니에요. 예. 왜 흔들리지? 내가 왜 흔들려? 파도 치는데 배, 파도 치는 그 망망대해에 배 쪽배 같은, 그 조각배 같은, 거기에 타고 있으면서, 아니, 이 내가 왜 이 배가 왜 흔들려? 어, 왜 흔들려라고 이야기하면 그 사람이 이상한 것 아니에요. 파도가 치면 흔들리는 거, 바람이 불면 나무가, 나무까지 흔들리는 거고요. 내가 왜 이럴까? 어려움이 찾아오는데, 아니, 내가 신앙, 내가 기도를 잘 많이 하는 사람인데, 내가 하나님 얼마나 잘 믿는 사람인데 내가 왜 이래? 아니에요, 여러분, 흔들려요. 바람 불면 흔들려요. 근데 문제는, 문제는 바람 분다고, 바람 분다고 흔들리지만 바람 분다고 다 꺾이는, 꺾이거나 뿌리가 뽑히지는 않아요. 이해하시나요? 바람 불 때 흔들리는 것 당연하지만, 그러나 흔들린다고 다 뿌리가 뽑히거나 꺾이지는 않는다는 얘기입니다. 성경 보시면 엘리야요, 하나님 나 죽여주십시오. 나 이렇게 살아서 뭐합니까? 하나님 차라리 나 죽여주십시오라고 그렇게 하나님 앞에 원망했던 엘리야지만 힘을 내서 다시 한번 그 사막길을 건너가서 하나님의 산 호렙에 도착해서 하나님 앞에 새로운 사명을 받습니다. 그래 새롭게 일어나요. 하나님 앞에 새로운 일을 담당하기 위해서 새롭게 호렙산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새롭게 길을 나서는 엘리야의 모습을 우리는 발견하게 되었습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지만 뿌리채로 뽑히지는 않습니다. 바람 불면 흔들리지만 꺾이지는 않습니다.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다시 일어나서 하나님 앞에 당당한 하나님의 사람으로 하나님의 선지자로 다시금 새로운 사명을 위해서 일어나고 있는 엘리야의 모습을 성경 속에서 우리는 찾아볼 수가 있습니다. 욥이라는 사람요, 하나님 앞에 은근히 원망하고 남 자신의 정의로움 때문에, 자신의 의로움 때문에 하나님 불공평한 하나님, 하나님이 뭔가 잘못된 판단을 하셨던 것처럼 은근히 그런 마음을 가지고 하나님 앞에서 소리쳤던 욥이라는 사람, 그러나 흔들려도 뽑히지는 않습니다. 흔들려도 뽑히지는 않아요. 흔들려도 꺾이지는 않습니다. 그 상황 속에서 하나님의 신뢰는 저버리지 않아요. 내 어렵다고 때로 내가 흔들리다고 하나님 앞에서 하나님을 섬기는 그 믿음에 대한 그 믿음은 변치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신뢰는 변치 않아요. 하나님을 끝까지 신뢰하고 내가 흔들릴지언정, 내가 바람이 불어서 내가 흔들리는 쪽배랄 쪽배일지 몰라도 그러나 흔들릴지언정 그러나 파도 친다고 다 뒤집혀 버리는 배는 아니라는 사실을 여러분 보셨어요. 성경에서 그렇게 이야기를 해요. 다윗이라는 사람요, 자기가 어려우니까 자기가, 자기가 위기의 상황에 찾아오게 되어지니까 원수들을 향해서 자기를 대적하는 사람들을 향해서 저주합니다. 하나님, 저 사람들 다 죽여버리십시오. 그래야 내 속이 풀리겠습니다. 내 직성이 풀리겠습니다. 그렇게 하나님 앞에 악담을 퍼붓는, 저주를 퍼붓는 다윗이었지만 그러나 하나님께 대한 믿음은 포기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색이 바래지가 않아요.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리 어려워도, 하나님 앞에 내가 아무리 위험스러운 상황이 내 앞에 찾아와도 하나님에 대한 믿음은 포기하지 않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하나님을 붙잡고 하나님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내 삶의 어둠이 찾아올 때에, 내 삶의 위기의 순간이 내 앞에 찾아올 때에 더욱이 다윗은 하나님을 바라보며 하나님을 의지하며 하나님 앞에 기도하며 나갔던 사람이 다윗이라는 사람이었습니다. 흔들릴지언정 뿌리가 뽑힌 그런 경우는 없었다는 얘기입니다. 아마도 이제 눈이 좀 많이 온다고 그러는데요. 가지, 나뭇가지에 눈이 쌓이면 다 처질 겁니다. 그런 모습 많이 봤으니까 여름 가을에 태풍이 오면 수없는 나무들이, 나무들이 흔들리고요. 위험한 상황 속에 빠져들게 되어질 겁니다. 아무리 나무에 눈이 쌓인다고 해서 휘청거린다고 해서 다 꺾이지는 않습니다. 어떤 나무들 보셨나요? 꺾여질 것만 같은데, 저 정도면 부러져야 될 것 같은데 부러지지 않고 휘어져 가지고 처져 있는 나무들 보셨나요? 눈이 많이 오면 저 정도면, 제가 생각에 저 정도면 꺾여야 될 것 같아요.
바람이 불면, 바람이 이 정도 불면 나무가 꺾여져야만 될 것 같아요. 저희 여기 교회 우리 사택에 있으면 뒤에 소나무 소리 바람 불면 엄청납니다. 여러분 그냥 일반 집에 사는 분들하고 나무, 이런 나무 옆에 있는 분들하고는 소리 자체가 달라요. 소리에, 일단 소리에 귀가 죽어요. 조그만 불어도 소리가 엄청 세요. 그래서 있으면 이 정도 바람이 불면 꺾일 것만 같아요. 예, 뒤에 있는 나무들이 다 이렇게 누웠어요. 소나무가, 저 큰 소나무들이 다 누웠어요. 이 정도 바람 불면 꺾여야 되는데 그날 꺾이지 않습니다. 바람 분다고 흔들리긴 하고 이렇게 누워서 자라는 나무이기는 해도 꺾이지는 않습니다. 다 바람 불면 흔들린다고 흔들린다고 꺾이는 나무는 아니란 얘기입니다. 이게 중요하다고 저는 그렇게 믿어요. 이게 신앙인으로 저는 그렇게 믿습니다. 여러분의 삶에 어려움 찾아오면, 위기가 찾아오면 흔들려요. 흔들려요. 하나님 나 너무나 힘든데요. 하나님 나 너무나 힘든데요. 그래서 때로는 내 마음속에 하나님, 내가 하나님 섬겨야 될까요? 하나님 섬겨서 예수님 믿어서 좋아진 것도 하나도 없는데, 내 집은 이런저런 우환만 많이 생겼는데 하나님 이래도 내가 하나님 믿어야 될까요? 예수님 믿어야 될까요? 이런 정도까지 혹시 갈 수 있는 그런 신앙인이 있을 줄 모르겠습니다. 바람 불면, 파도 치면 흔들리고 물이 와서 나무에 싸지며 쌓이면 휘어지는 것 너무나 당연합니다. 그러나 한 가지만 기억하십시오. 꺾이지는 마십시오. 뽑히지는 마십시오. 그리고 바람 불면 나 왜 이래? 나 믿음 없는 거 아니야? 내가 왜 이런 마음같이 그런 생각 안 가졌으면 좋겠지만 혹시나 그런 마음 들어도 그 당연한 거예요. 당연한 겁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꺾이지 마십시오. 뿌리채 뽑히지는 말라는 말씀을 여러분에게 드리고 싶어요. 오늘 본문 말씀 보시면 초대교회 성도들에게 사도 베드로가 어려운 고난이 찾아올 겁니다. 어려운 고난이 여러분의 삶의 한가운데 여러분이 살고 있습니다. 그러나 그러나 하나님, 하나님 앞에 더욱이 큰 기쁨으로 여러분을 바라보게 되었습니다. 여러분이 믿음을 가지고 있는 때로는 그렇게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한가운데서도 하나님 제대로 섬길 수 없는, 예수님, 예수님 제대로 믿을 수 없는 고난이 여러분의 삶을 덮쳤지만, 그래 그것 때문에 힘들지만, 그러나 나는 오히려 하나님 앞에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기뻐합니다. 여러분이 그 속에서도 믿음이 믿음이 확실하여 그런 그런 고난의 바람에서도 때로는 흔들릴지언정 그 가운데서도 하나님에 대한, 예수님에 대한 믿음을 가지고 하나님을 바라보는, 바라보는 여러분, 내가 그 믿음을 갖고 있는 여러분을 바라보면서 내 마음속에 오히려 큰 기쁨이 넘쳐납니다. 왜냐하면 그 믿음 때문에 마지막 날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때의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여러분이 얻을 수 있는 사람으로 당당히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그날을 내가 내다보기 때문입니다라고 베드로가 이야기를 합니다. 초대교회 성도들, 이 베드로 전서가 기록되어질 이 성도들, 이 당 성도들 고난이 닥쳤는데 꼿꼿하게 바람 부는데 그냥 서 있었겠어요? 흔들릴 거 아니에요. 그것 때문에 사도 베드로가 기록한 것 아니에요. 흔들리지, 흔들, 여러분 어렵습니까? 흔들립니까? 그러나 꺾이지 마십시오 라고 그 이야기하고 싶어서 지금 베드로 전서를 기록한 것 아니, 아닙니까? 믿음을 가지고 이 어려움, 이 바람 부는 날, 파도 치는 날 내가 뒤집히거나 꺾이거나 하지 않고 믿음을 가지고 굳건, 굳건하게 하나님을 하루하루 섬겨 나가게 되었으면 그리스도께서 나타나실 그날에 영광과 칭찬과 존귀를 얻을 수 있는 하나님의 사람으로 설 수 있다는 소망을 베드로는 그들에게 전달하고 있는 겁니다. 우리 똑같은 겁니다. 삶의 환경이, 여러분의 삶의 환경이 어렵고 고난이, 고난이 여러분에게 찾아오면 때로는 흔들림, 그러나 꺾이지는 마십시오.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 믿음 때문에 언젠가 주님 앞에 서면 칭찬과 영광과 존귀를 얻을 수 있는 주인공으로 주님 앞에 당당히 설 수 있는 그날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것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흔들리지 않는 나무는 없습니다. 망망대해에 쪽배 하나 띄어져 있는데 바로 파도 치고요 바람 부는데 흔들리지 않는 배 세상 없습니다. 그러나 파산하지는 마십시오. 꺾이지는 마십시오. 뽑히지는 마십시오. 그러면 언젠가 주님 앞에 설 때에 주님 앞에 자랑스러운 하나님의 사람으로 서는 그날이 여러분에게 찾아올 겁니다. 그날의 주인공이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